발해와 신라의 교육제도에서 공통적으로 강조된 것은 무엇인가요? 발해의 수도인 상경 용천부에서 발견된 주요 유적은 무엇인가요? 발해와 신라에서 공통적으로 유행한 불교 사상은 무엇인가요? 발해의 상경 용천부는 현재 어느 나라에 위치해 있나요? 발해의 학문과 예술이 가장 발달한 시기는 어느 왕의 통치기였나요? 발해의 유민들이 고려로 넘어오면서 가져온 문화적 유산은 무엇이었나요? 발해와 신라의 불교 문화는 각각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나요? 발해의 마지막 수도는 어디였나요? 발해의 유학교육은 어떤 제도를 통해 발전했나요? 남북국 시대의 발해와 신라가 동아시아 국제관계에서 차지한 위치는 무엇이었나요?